네, 안녕하세요. 오이과학의 루틴쌤입니다. 어, 이번에는요, 제가 굳이 건들고 싶지 않은 분야를 한번 건드려 봤습니다. 왜냐? 어, 여러분들과 저 자신을 위해서죠. 등가속도 운동은 아마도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개념은 쉬운 것 같으면서도 막상 풀면 잘 안 풀리는 이유가 무엇인가 고민을 해봤더니 아마도 공식을 단순하게 외우기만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좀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에 좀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 어떻게 유도했는지 과정을 좀 자세히 이해를 한다면 어, 혹시나 문제를 풀으실 때 조금이나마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이 내용은요, 어, 다른 영상이나 다른 뭐 여러 가지 뭐 자료에서도 거의 같게 나와 있어요. 그죠? 공식은 동일합니다. 결과는 동일하지만 그걸 설명하는 과정이라든가 아니면 그 표현하는 방식이 선생님이나 자료마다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아마 저만의 방식, 저만의 생각을 조금 더 투영해서 이 설명을 한번 끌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등가속도 직선운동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운동은 운동인데 등가속도 운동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등가속도가 도대체 무슨 말이냐? 한번 간단히 알아보죠. 앞에 있는 등자는 같을 등자입니다. 가속도가 같다. 굳이 이것을 한, 한자 뜻 풀이하면 그렇게 되지만 뭐 사전적 의미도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물체의 가속도가 일정하다. 그러니까 처음이나 몇 초 시간이 흐른 뒤나 가속도가 일정하다. 그래서 등가속도. 속도가 일정한 게 아닙니다. 가속도가 일정한 겁니다. 그렇죠? 자, 가속도에 대한 의미를 모르신다면 제가 가속도란 영상을 따로 찍어놨으니까 그걸 먼저 보시고 난 후에 이걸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뭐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지금 이거 보셔도 예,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간단히 몇 가지만 생각해보고 공식 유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속도가 일정하다.
어, 가속도가 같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물리는 공식이나 개념은 쉬운 것 같지만 해석이냐 그걸 풀이하는 유도 과정이 좀 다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가속도가 일정하다. 어떤 물체가 있는, 움직이는데 속도 변화가 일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정하게 속도가 올라가거나 일정하게 속도가 내려간다는 겁니다. 그걸 보면 아, 물체가 가고 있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저 물체에는 지금 힘이 주어지고 있는데 지금 주어진 힘이 계속 일정하게 작용하는구나 라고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체에 힘을 주면 속도가 변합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힘을 일정하게 꾸준히 주면 속도가 일정하게 계속 변한다는 거예요. 그 주는 힘의 양을 바꾸어 버리면 속도 변화도 달라지기 때문에 등가속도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가속도가 일정하다는 의-, 그 말에는 어떤 의미가 또 들어가 있냐면 바로 방향과 좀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등가속도, 그쵸? 지금 등가속도에 대한 설명이니까 가속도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등가속도인데, 등가속도 하면 어, 방향이 일정하구나 라고 그냥 외우시고 넘어가 버릴 수도 있는데 결코 그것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방향이 일정하게, 그러니까 방향이 바뀌지 않고 속도 변화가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것, 이거를 우리는 구체적으로 등가속도 직선운동이라 합니다. 방향이 일정한, 일정하다는 얘기는 이리저리 방향이 꺾이지 않고 쭉 직선으로 가겠죠. 그래서 정확하게는 등가속도 직선운동이라 부르지만 주어진 힘은 일정하지만 방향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운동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운동은 굳이 표현하자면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학이라는 거는 이제 초, 중, 고 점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 별것도 아닌 것 같은 이 단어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부족하다면 배우면 배울수록 더 혼란만 가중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분들이라면, 그리고 학생 자녀분들 가, 어, 자녀분들이 있으신 부모님들이 이걸 보신다면요, 자녀분한테 꼭 이 점을 강조해 주세요. 과학은 단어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한 거지, 그냥 어디서 들어봤다, 어, 등가속도 운동? 어, 그거 뭐 가속도 같은 거야 하고 넘어가 버리는 순간 등가속도 직선 운동과 등가속도 운동의 차이를 구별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힘은 일정하게 주어지는데 방향이 변하는 게 뭐예요? 라고 하면 바로 대표적인 예시가 포물선 운동입니다. 네, 그러니까 대포처럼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날아가는 운동, 그런 움직임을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하는데, 한번 야구공을 위로 딱 던지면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떨어지죠. 그때 방향이 변합니다. 하지만 등가속도는 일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등가속도 운동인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인지 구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등가속도 직선 운동의 대표적인 예시는 직선 운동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는 물건 떨어뜨릴 때입니다. 바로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물건을 떨어뜨리면 점점점 속도가 빨라지는데 그 빨라지는 속도 변화가 일정한 겁니다. 일정하게 속도가 증가하는 거예요. 왜? 지구가 중력이라는 힘을 일정하게 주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럴 때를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이해되시나요? 네. 제가 지금 초반 인트로, 네, 등가속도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자세히, 자세히라기보단 천천히 말씀드린 이유가 속도, 가속도, 등가속도 한 끗 차이입니다. 단어 하나씩 붙었다고 별 차이도 없겠거니 하고 그냥 대충 너무 쉽게 인지를 해버리시면 나중에 어려운 문제나 좀 꼬여있는 문제를 풀 때나 이해할 때 많이 어려울 수 있어서 제가 강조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그 점을 꼭 유점에 유념해 주시고요. 저는 분명히 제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등가속도 직선운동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등가속도 직선운동을 하는 물체들은 그래프를 그 그린다면 어떻게 표현이 될까? 우선 그래프 해석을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가속도 한다는 운동, 어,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 물, 물체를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냥 뭐 물건을 떨어뜨렸을 때라든가 아니면 자동차가 뭐 처음, 처음 이제 출발선에 서, 서서 출발하는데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한다고 상상하시면 돼요. 실제로는 자동차가 속도 변화가 일어날 때 일정하게 증가하기 어렵죠. 그쵸? 그 어른들이나 뭐 부모님이 악셀레이터를 밟을 때 일정하게 밟기가 어렵잖아요. 그쵸? 그 변, 가속도가 아마 바뀔 거예요. 하지만 일정하다고 상상하시고, 네, 이렇게 그래프를, 어, 좀 상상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물체 떨어질 때, 네, 물체 떨어질 때도 공기 저항을 무시했을, 무시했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예, 공기가 있으면 속, 속력이 증가하다가 멈춰버리죠. 그렇죠? 공기가 없다면 계속 증가할 겁니다. 자, 이런 등가속도 운동은 시간이 몇 초가 지나든 몇백 초가 지나든 가속도, 속도가 변하는 정도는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그래프로 그려본다면 바로 이렇게 직선 모양이 될 겁니다. 네, 수평선 모양이 되겠죠.
네, 속도 그래프가 아닙니다. 속도는 당연히 증가하지만 속도가 변화하는 정도는 시간에 따라 일정한 시간을 기준으로 측정을 했을 때 속도가 변하는 걸 봤을 때는 계속 일정하게 증가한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표현할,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등가속도 운동하는 물체가, 직선 운동하는 물체가 속도는 어떻게 변하냐? 당연히 일정하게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일정하게 증가하도록 이렇게 사선을 그리면 바로 등가속도 직선 운동하는 물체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속도가 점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변위, 그러니까 위치 변화, 거리 이동, 이동 거리는 어떻게 변할까요? 일정하게 변할까요? 아니죠. 일정하게 변하려면 속도가 일정해야겠죠. 그런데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니까 지금은 정지했지만 일 초 뒤에는 내 속도가 뭐 십이고 일 초가 더 흐르면, 더 흐르면 이십이다. 속도가 이십, 그죠? 이십까지 변했는데 간단히 생각해서 속도가 십이나 더 늘었는데 거리가 똑같이 늘었을 리가 있습니까? 그래서 등가속도 운동하는 물체의 거리 이동을 분석을 해보면 바로 이렇게 아주 어마어마하게 급격한 변화를 이루면서 많이 변하게 됩니다. 일정하게 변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거를 꼭 유념하시면 이 그래프를 해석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프 해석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을 차근차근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